44장은 형제들을 시험하는 요셉과 유다의 항변으로 나뉘어집니다. 본문은 요셉이 형제들을 시험한 이야기로 44장의 시작이 됩니다. 요셉이 형제들을 왜 시험했는지, 형제들은 이 시험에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시험받는 형제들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자루에 곡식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져온 돈을 넣게 하였습니다. 특별히 베냐민의 자루에는 자신의 은잔을 넣게 하고 청지기에게 할 말을 일러 주었습니다. 어떻게 하였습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이것이 요셉이 전언하였습니다. 전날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던 그 만찬의 자리와는 다르게 그 다른 분위기로 속에서 요셉은 왜 그렇게 하였을까요? 그는 베냐민으로 보고서 정을 억제하기 힘들 정도로 벅찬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당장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이성적으로 생각하여서 형제들을 시험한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그 시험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 형제들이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것처럼 막내 동생 베냐민을 애굽 땅에 버리고 귀양한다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시험을 받을 때에 사람의 본 모습이 나타내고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시험의 통과 여부에 이전에 시험을 받기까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9절부터 10절까지는 억울한 시험입니다. 형제들은 자신들을 도둑으로 몰아가는 청지기에게 장담을 합니다. 은잔을 훔친 자는 죽어 마땅하고 나머지 형제들은 애굽의 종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결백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우리도 억울한 시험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욕심에 이끌려 당하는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당하는 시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시험이라면은 영화로울 수도 있고 또 그 일이 우리에게 기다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맏이로부터 시작하여서 막내까지 이어진 그 수색 끝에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하게 됩니다. 11절, 12절에 은잔을 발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베냐민만 돌려보내지 않고 각기 자신들의 옷을 찢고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옷을 찢고 짐을 실어 다시 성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바로 13절에 나옵니다. 제가 말씀 묵상하다가 보다가 옷을 찢고 13절입니다. 옷을 찢는다라는 거. 여러분, 옷을 찢는다는 이 단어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37장입니다. 37장을 보시면 앞에 보시면 요셉이 이제 죽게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이제 굴 우덩이에서 빠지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37장 29절을 보시면 창세기 37장 29절입니다. 보시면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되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33절을 보시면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라고 하고 34절을 보시면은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들이 옷을 찢는다는 것은 형제들의 옷을 찢으면서 자기가 처음에 요셉을 버리면서 가죽에 피를 묻히면서 옷을 찢고 베옷을 찢고 나서 아버지에게 갖다 주는 그 장면을 다시 한 번 더 상기시켜 줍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마치 또는 아버지까지 해서 옷을 찢기는 장면은 여러분들 이 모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나타내는 장면입니다. 찢김을 받으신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바로 오늘 창세기 44장의 요셉의 그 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44장의 본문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찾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찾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찾아오는지를 우리는 발견해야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옷을 찢기셨습니다. 그 수많은 수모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채찍질을 당하셨지요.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기까지, 죽기까지 얼마나 비참하게 얼마나 죽으셨습니까? 오늘 그들이 옷을 찢는 것, 그들은 억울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살면서 이렇게 억울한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인생에서 살면서 이 억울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통하여서 이들을 더욱더 단련시키고 성장시키고 또 인격과 성숙과 변화의 진보를 이들을 통하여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억울함 속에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까? 분노와 억울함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억울함과 분노를 시험을 통하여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나타내고 회개하고 또 만나게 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가 부흥회 때에 저는 제목이 기억납니다. 우리가 들통을 해야지 형통이 된다라는 목사님의 그 제목이 있었습니다.
들통이 난다라는 것은 우리 사람들에게 들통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들통이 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들통이 났을 때에 형통한다라는 것은 요셉의 형통의 사람인데 그 형통은 우리가 만사형통, 성경에는 만사형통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형통이라는 단어만 있습니다. 그 형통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로 통하여서, 요셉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사건들, 이루어지는 일들을 형통이라고 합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이라는 겁니다. 오늘 시간 가운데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자의 모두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역사, 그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지금은 억울하고 분노가 있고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너무나도 좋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나에게 억울한 상황 속에서 찢김이 있는가? 그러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이들은요, 마지막에 우리 오늘 본문 아니지만 내일에 있을 건데 유다는요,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죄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억울한 시험도 있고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도 있습니다. 또 사탄이 주는 시험도 있습니다. 창세기 22장을 보시면 아브라함의 시험이 있지요. 첫 번째는 어떤 시험이 있었습니까? 첫 번째 시험은 하나님께서 약속, 보이지 않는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또 주시는 시험은 그 약속을 받았고 이삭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그 시험, 말도 안 되는 시험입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아브라함은 통과하게 됩니다. 그 인생에서 아브라함의 그 시험 억울하고 그 벼랑 끝에 있었던 그 시험 속에서 통과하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바뀌게 되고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으로 찾고 또 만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도 있는 반면에 또는 어떤 시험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어 사탄에게 받는 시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욥기가 있습니다. 욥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욥에게 시험을 허락하시죠. 그 시험을 통과해서 욥은 더 강력하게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욥으로 탄생이 됩니다. 유혹의 시험이 아니라 성장하는 성장통으로 시험은 만나게 된다라는 거지요.
이제 곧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능 시험에 한 명 한 명의 이제 연필을 들고 컴퓨터 펜을 들고 시험을 칩니다. 인생에서의 그 시험은요, 누구에게는 굉장히 스트레스와 억압받는 일일 수도 있겠지만 그 시험을 치고 난 다음에 인생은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구도 시험은 누구도 통과해야 되고요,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제가 어제 우리 한 성도님과 함께 교제를 잠깐 나누었는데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 감사하고 고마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은혜가 넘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자기에게 오는 고난과 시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힘들다라고 해서 심방 요청을 하였고, 이제 또 다시 한 번 더 다시 진지하게 기도 제목을 나누었고 심방을 하였습니다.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 시험이 없다면 곧 시험이 닥칠 것입니다. 또 이제 곧 예수님을 믿었던 어떠한 분들도 이제 시험이 곧 있을 겁니다. 그 누구도 그 시험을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은 그 시험을 통과했을 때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온전한 신앙의 성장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그 형제들은요, 지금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몰랐습니까? 아직은 모르고 있지요. 그러나 요셉은 이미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요셉이 총리가 되는 것을 이제 곧 알기는 하고 드러내고 나타나지만 지금은요, 억울한 시험 속에서 그 앞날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높이에서 보면 벌써 이미 요셉은 총리가 되었고 이 형제들은 총리의 형제가 되는 그러한 은혜와 뜻이, 섭리가 이미 만들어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시각으로, 우리의 시선으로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억울하고 왜 힘들고 왜 우리 가정은 안 될까? 그러나 하나님의 눈높이에는 우리가 볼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으셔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여름에 휴가를 떠나면서 미켈란젤로의 그 전시회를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켈란젤로의 전시를 보면 피에타라는 이 조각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조각상입니다. 피에타라는 걸 제가 꿈이 있는데 유럽에 가면 꼭 피에타라는 조각상을 참 보고 싶습니다. 피에타라는 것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끌어안고 있는 것을 미켈란젤로가 조각했는 그 조각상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왜 예수님, 우리가 정면으로 봤을 때는 예수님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예수님이 너무나도 아파하고 예수님은 너무 작게 보이는데 정면에 보면은 마리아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마리아가 너무나도 젊어 보이며 마리아의 조각이 더 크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나 천장 위에서 하늘에서 이 피에타의 조각을 볼 때는요, 바로 하나님의 시선을 볼 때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 보여진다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시선으로는요, 우리가 보는 것만, 우리의 관점으로만, 우리의 생각에만 갇혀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은요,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다 우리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억울함이 있습니까? 또 힘듦이 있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억울한 심이 왜 나에게 마치 지금의 요셉의 형제들처럼 왜 우리에게 일어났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까? 그 뒤에 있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주님만 붙잡으시고 달려가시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